추석을 맞이하여 한복을 입은 도다리.
사자보이즈 진우 같아, 다리야.
사자보이즈 아니고 똥 싸자보이즈.
옷은 왕의 옷인데. 어? 후문 지킬 거예요? 우리 집 지킬 거예요? 아, 둘 다 안 지킬 거예요. <laughs> 집 지켜주세요. 아니야. 엄마가 다리를 지키고 집도 지켜야지. 맞아. 그게 맞지? 응. 다리. 귀여워.
So refreshing my little 소달팝.
다리. <laughs> 모자 벗을까? 모자 벗을까? 응. 모자 벗을까? 옳지. 잘했어.
I'm all you need, I'ma be your idol.
나나나나나 너의 아이돌. 난 너의 아이돌. 다리는 나의 아이돌.